젓가락질을 근데 갑자기 이렇게 잘해?
계란말이.
<laughs>
내가 쓸래. 이렇게 생겼어요. 할머니가 나한테 주면 내가 보여준 거야. 잘.
옛날 여기 있네.
먼저 먹고 할머니 때 좀 선물 주고.
응? 채연이 입에 들어가겠어?
어, 들어가.
야. 시원한 콩나물국을 끓였어.
난 주먹밥도 먹고 있어.
어, 이거 있잖아. 냉장고에 끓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었다.
아?
응. 시원하게, 시원하게 먹으려고.
음. 맛있어.
응.
음. 음, 음.
맛있어?
음.
응. 야, 국물 먹으면서 먹어? 알았지? 우리 채연이가 먹방 상차림 미술학원에서 그렸어요.
잠깐만.
설명해봐.
이건데 흰밥.
이거 뭐야?
이거 고기, 고기.
스테이크 고기야? 어.
된장국, 계란말이,
얘는 멸치볶음?
멸치. 음.
음, 잘했어.
먹자.
음, 밥 먹자. 젓가락질을 근데 갑자기 이렇게 잘해? 응? 채윤이 주먹밥 해달라 그러고 왜 안 먹어?
먹어. 또 먹을 거야.
음.
까리국도 먹을 거야.
음.
주의할도 나 이거 집는다.
진짜? 음, 잘하네. 이것도 먹어볼래?
유치원에서 오늘 무생채 나왔어.
그래?
응.
할머니도 어제 무상채 먹었는데.
할머니가 했어, 무생채도?
음.
무생채 밭에 있어?
뭐? 사다가. 맛있지? 조금 맵지? 응? 먹을만 하지?
달콤해.
근데 조금 매운 거 먹으래야 돼. 맛있어? 할 수 있을까? 오. <laughs>
응. 응. 그래서 시원하고. 아니, 나 구월 삼일에 또 여행 가.
아빠랑 엄마랑?
응. 아, 그리고 아빠 친구랑.
좋겠다.
그리고 거기 물놀이장도 있어.
할머니도 삼촌이랑 여행 갈 거야.
응. 언제? 그때?
아직 안 정했어.
삼 일에 가. 몇 분 자고 오는데?
삼 일에 가? 세 밤. 배부른데 자꾸 맥히네.
너무 세!
음. 음. 밥 더 먹고 싶다.
반찬이 많으니까 주먹밥이 안 맥히지?
주먹밥 세, 네 개째 먹는 건데.
음.
이거 다섯 개구나.
그래? 먹어야지.
밥도 없는데. 음.
할머니도 밥 한 숟갈 더 먹고 싶다, 얘 말고. 뭐야, 주먹밥 왜 있어 그럼? 반찬에 먹는 거는 맨밥에 먹는 게 더 맛있어.
나만이 한 숟갈 더. 이 숟가락 아예 줘. 줘.
그거 먹어 그냥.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채연아?
오징어 여기 깔려있어.
채연아, 오징어 맛있냐? 맛있대잖아. 그치, 채연아?
응?
이거.
응. 밥 남으면 여기에 말아서 누룽지 먹을 거야.
음. <laughs> 그렇게 맛있어?
조그만 게 이건가?
안 매워. 요, 요거 있잖아. 예쁘게 생긴 거 먹어, 채연아. 야, 봐봐. 할머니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어.
그래?
응. 그치? 이거 먹어. 이제 이거 안 먹을 거지? 야, 채연이 운동해야 되겠다. 아무래도. 많이 먹었어. 할머니는 오늘 아침에 다섯 시 반에 밭에 갔었거든? 밥도 안 먹고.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음, 빵 하나 먹고. 아까 소금빵.
뭐?
음.